합니다. 박영선. 구호 참 멋있죠? 박영선은 한다면 하는 사람입니다. 여성 최초 당 원내대표와 비상대책위원장을 역임했습니다. 당이 어려울 때는 맨 앞줄에 나서는 사람입니다. 여성 최초의 법사위원장을 지냈습니다. 우리 사회 검찰개혁과 권력기관 개혁을 담당해왔습니다. 여성 최초 중소벤처기업부 장관 박영선이 중소상공인 자영업자들의 어려움을 덜어주고 쥐어짜는 주사기 시스템을 확립을 해서 K방역을 보완했습니다. 이제 그 박영선이 서울시정을 담당할 서울시장에 나섰습니다. 우리 모두 힘을 보태야 되겠죠? 4월 7일 합니다. 박영선!